서울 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십오일 제칠십삼 주년 광복절을 맞아 많은 스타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메시지를 올리고 순국선열의 넋을 기렸다. 배우 송일국은 인스타그램에 대한 민국 만세 삼둥이가 베를린 장벽 앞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다. 그는 사진과 함께 베를린 장벽 앞에서 때마침 베를린에서 만난 지인이 선물해준 태극기를 들고 물결표 대한민국 만세, 우리도 진정한 광복, 남과 북이 하나 되기를 바라며 물결표 라고 적었다. 송일국 인스타그램 캡처, 김소현, 서예지, 채수빈, 임주환 등 배우들과 위너의 강승윤, 김진우는 태극기 사진을 게시했다. 김소현은 태극기 사진과 함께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글을 올렸다. 김소현 인스타그램 캡처, 서예지도 대한 독립만세, 우리는 이날을 결코 잊지 않고 민족의 숭고한 자주 독립정신을 영원히 기억합니다. 라는 글이 적힌 태극기 사진을 띄웠다. 채수빈은 태극기가 바람에 나부끼는 사진을 올리고 오늘은 칠십삼 주년을 맞는 광복절입니다. 순국선열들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는 글을 적었다. 임주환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삼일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일도 기억합시다. 라는 말을 태극기와 함께 남겼다. 위너의 김진우는 숭고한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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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며 광복절을 기념했다. 김진우 인스타그램 캡처, 가수 솔비는 위안부 피해자들을 돕기 위한 나비팔찌를 든 자신의 사진과 항일도 리분동 태극기 사진을 함께 올리고 광복절을 기념하는 것과 동시에 잊지 말아야 할 분들을 떠올려봅니다. 나라를 위해 치열하게 싸웠던 순국선열들과 엄청난 고통을 겪었던 우리의 할머니들도 함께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대한독립만세 라는 글을 남겼다. 솔비 인스타그램 캡처, 다이아는 공식 인스타그램에 칠십삼 주년 광복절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태극기를 든 멤버들의 사진을 올렸다. 다이아 인스타그램 캡처, 배우 배정남은 무궁화와 태극기 그림 사진과 태극기 이모티콘을 게시하고 팔일오 광복절 대한 독립만세 라고 적었다. 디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일 십삼 시 이십팔 분 송고.